산업안전기사, 건설안전기사 실기 자료 무료로 나눠드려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전기기사와 소방설비기사, 전기공사기사 자료를 이전 영상에서 나눠드렸어요. 많은 분들이 산업안전기사 자료도 말씀하셔서 제가 공부하던 자료를 다시 업데이트해서 공개해드립니다. 사실 산업안전기사와 건설안전기사의 자료도 암기할 것이 많아요. 시중에 자료를 찾기 어려웠고 있다고 하더라도 과거의 자료이거나 모든 내용을 옮겨놓은 내용이라서 보아야 할 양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기존에 작성했던 자료와 책 두 권을 참조하여 2회 이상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들만 정리했어요. 교재를 참조하거나 찾아보기 쉽도록 출제 연도를 적어놨으며 중요도에 따라 별 하나에서 별 5개까지 표시를 해놔서 선별적으로 공부가 가능하도록 했어요. 그동안 한 번만 출제되었던 문제는 과감히 삭제를 하였고, 단 한 번만 출제가 되었더라도 필기에서 빈출이었거나 작업형에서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문제들은 살려놨어요. 실기 준비 기간이 얼마 안 남았다면 별 2개 이상부터 하셔도 될 거예요. 공부 시간이 여유로우시면 별 1개로 공부 범위를 확장하시면 되고요. 필답 자료는 2025년 1회차까지 최신 내용을 모두 반영하였어요. 산업안전기사는 2014년부터 2회 이상의 빈출문제 약 130문제로 정리하였어요. 건설안전기사 역시 2014년부터 2회 이상 출제되었던 문제 약 150문제로 정리하였어요. 필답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이메일로 신청하시면 취합하여 한꺼번에 보내드립니다. 신청하실 때는 취득하시고자 하는 자격증명을 기재해주세요. 또한 제 이전 영상에서 안내해드렸듯이 전기기사, 소방설비기사, 전기공사기사 실기자료가 필요한 분들도 같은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전기와 소방자료도 2025년 1회차 실기자료까지 최신 업데이트하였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기쁨이 되고 구독자 여러분께는 더 큰 합격의 기쁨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나는 콜렉터였습니다.